예, 안녕하세요. 통닭천사입니다. 오늘 12월 26일 금요일이고요. 이제 샤워하고 화장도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역대급으로 좀 많이 춥네요. 좀 이따 봬요. 네, 저는 지금 카페에 왔습니다. 카페에서 콜 좀 고를게요. 네, 저는 지금 카페에서 커피 나오자마자 3분 만에 콜을 잡았습니다. 금곡동에서 안양 석수동 가는 거 잡았고요. 네, 좀 이따 봬요. 아, 너무 커피를 나오자마자 좀 금방 나와서 좀 아쉽네요. 왜냐하면 좀 커피 마시면서 좀 카페 분위기 좀 느끼고 싶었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좀 이따 봬요. 네, 지금 제가 여기 첫 콜 완료했고요. 여기는 안양 석수동인데 29분 운행 정도 한 것 같아요. 그래도 그 실수익이 32,410 포인트니까 29분 운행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도 맛있는 콜이었던 것 같아요. 아, 저한테 지금 맞춤 콜이 추천가로 설정을 해놨는데 추천가로 좀 콜이 떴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프로 단독 배정권은 있고요. 근데 여기가 참 애매한 게 석수역 근처거든요. 그러니까 석수역이 서울과 안양 그 중간 다리를, 중간 허리를 연결하는 곳인데 참 여기가 애매하게 그 500m 반경에서 서울 가는 지점에서 콜이 뜨는 경우도 있고 밑으로 안양 500m 정도 거리에 떨어진 콜이 떨어질 때도 있는데 여기가 진짜 허리 중심이라서 콜 잡기가 참 애매해요. 일단은 좀 이따 봬요. 그리고 제가 너무 요즘 추우니까 장갑 낀 상태로 콜 받고 싶어가지고 쿠팡에서 3,500원짜리 스마트 터치펜도 샀습니다. 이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아, 매번 이렇게 콜 받으려고 장갑 벗다가 꼈다가 막 그랬는데 아, 이거 잘 샀어요. 좀 이따 봬요. 예, 지금 제가 두 번째 콜 잡았는데요. 여기 서울 시흥동에서 근데 안양 그 경계선, 안양 경계선 사이에요. 시흥동에서 안산 성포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
그래도 콜이 금방 떴네요. 그러니까 여기가 애매한 게 서울을 그 반경에서 뜨냐 안양 반경에서 뜨냐, 저는 참 여기만 오면 이도저도 못해가지고 항상 중간에 서 있어요. 일단 좀 이따 봬요. 네, 지금 제가 여기 안산 성포동 콜 운행 완료했고요. 저는 여기 성포동이 여기 중심지긴 하네요. 여기가 중심지라서 콜이 금방 뜰 것 같은데 일단 성포동이긴 한데요. 제가 아마 고잔동 가는 방향 쪽으로 일단 가야 될 것 같아요. 고잔동에 콜 핵심 지역이라서 고잔동, 성포동 둘 중에 하나는 뜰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좀 이따 봬요. 네, 지금 제가 세 번째 콜 잡았고요. 야, 여기 안산 오자마자 다시 안양 가야 되네요. 다시 안양 가야 되겠습니다. 그래도 지금 안산 오자마자 바로 안양 가는 게 떠서 저야 뭐 좋죠. 안산을 일단 벗어나니까. 여기가 어떻게 보면 그래도 시간 아낀 게 훨 낫잖아요. 일단은 손님한테 먼저 가보고 안양에서 운행 완료하면 다시 켜겠습니다. 와, 그래도 오늘 좀 콜이 연계가 바로바로 되네요. 내리자마자 3분 만에 콜 떠가지고 좀 이따 봅시다. 네, 지금 제가 세 번째 콜 완료했고요. 아, 이번 손님은 주차를 너무 뺑뺑이 시켜가지고 시간을 주차하는 데만 10분 더 소비했어요. 아, 진짜 난감하네. 아니, 305동이라고 해놓고서 갑자기 이제 305동 다 도착하니까 312동이래요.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, 참. 일단은 제가 여기 밖에 나가서 콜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좀 이따 봬요. 예, 지금 제가 여기 안양동에서 수원 정자동 경기의료원 수원병원으로 가는 걸 잡았습니다. 아, 네. 한 5분 정도 대기한 것 같아요. 계속 여기 안양동에서 목감 가는 것이 떠가지고 계속 기다렸거든요. 왜냐면 목감 가면 제가 콜이 사망할 수 있어가지고 좀 기다렸는데 좀 기다리길 잘한 것 같아요. 목감 갔으면 계속 콜이 안 울렸으면 목감 가는 거 잡았을 텐데 다행히 수원 정자동 가는 게 떴네요. 좀 이따 봬요. 네, 지금 제가 세 번째 콜 완료했고요. 저는 지금 정자동에 왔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잡고는 싶은데 고잔동 가는 거. 아, 근데 이게 점수가 안 돼 있는 거라서 잡기가 참 애매하네요. 이거 좀 잡고 싶긴 한데 점수가 없어요. 네, 일단 아, 이거 좀 이따 잡지 말아야겠다. 아, 근데 고잔동 콜 잡았다가 취소했어요. 너무 그 하랑 유원지인가? 그쪽에 도착지라서 걸어가는 게 귀찮아서. 아, 신갈동 가는 거 잡았어야 했는데. 아, 고잔동 괜히 잡았다. 일단은 제가 콜 지금 방금 놓쳤거든요. 좀 이따 봬요. 네, 지금 제가 콜을 두 번 배정 받았는데 두 개 다 취소했습니다. 아, 네, 서울 시흥대로 가는 거 47분 운행인데 실수익가가 29,600포인트라서 아, 이거는 그냥 가다가 개고생할 텐데라는 생각이 들어서 취소했고요. 아, 그 사이에 단가가 괜찮고 운행 짧은 거 차라리 운행한 게 낫잖아요. 아, 그래서 콜 취소했습니다. 좀 이따 봬요. 아, 예, 제가 지금 오랜 대기 끝에 드디어 콜 잡았네요. 팔달로 쪽에서 공세동 쪽으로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요. 아, 1시간가량 너무 콜을 취소하고 그러다 보니까 단가가 안 맞아서 취소하니까 1시간 그냥 죽네요. 그래서 콜 지금 잡고 고객한테 가보겠습니다. 좀 이따 봬요. 네, 지금 제가 다섯 번째 콜 완료했고요. 다섯 번째 콜 완료했는데 손님이 이거 핫팩 주셨네요. 추운데 고생한다고 핫팩 주셨습니다. 너무 좋네요.
좀 이따 봬요. 지금 여기는 공세동인데 공세동에 왔습니다. 네. 공세동 어떻게 보면 대리의 콜밭은 아니죠. 여기 오면 좀 죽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뭐 보라동으로 빠져야 되나? 그런 고민이 생각이 드네요. 보라동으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. 아, 오늘은 너무 추워요. 여기 공세동도 도시인데 지금 막 허허벌판 느낌이 나고 그래요. 좀 이따 봬요. 네, 지금 제가 여기 모란역에서 서울 강남 가는 거 떴습니다. 강남 어차피 금방 가니까 강남 가는 거 오히려 더 좋죠. 강남에서 또 내려오는 콜 받으면 되니까요. 좀 이따 봬요. 네, 저는 지금 6번째 콜 완료했고요. 아, 손님이 저는 음료수 값이라도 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, 아, 저는 뭐 음료수 값이라고 해봐야 5,000원이라고 생각했는데 2만 원을 더 주셔가지고, 아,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. 여기는 강남이고 25분 운행이 어떻게 보면 그 모란역에서 여기 강남까지 오는데 25분 운행이었거든요. 그런데 25분 운행이 45,000원 가격이 되어버려가지고, 아, 기분 너무 좋습니다. 음료수 가격이라고 해가지고, 아, 뭐 5,000원 생각했었는데 2만원 더 주니까 너무 감사하죠. 일단은 콜 잡는 데 집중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여기 강남에서 수원 서둔동 가는 거 복귀콜 떴네요. 여기서 서둔동 가면 집까지 걸어가면 괜찮은 거리라서 다행히 수원 복귀콜 잡았습니다. 아, 오늘은 좀 운이 좋은 것 같아요. 마지막에 강남도 가고 강남에서 손님한테 팁도 2만원 받고, 그리고 마지막에는 수원 복귀콜까지 떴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감사한 마음이죠. 좀 이따 봬요.
네, 7번째 콜 완료했고요. 이제 여기는 서둔동 수원역 근처예요. 이제는 집으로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. 현재 시간에는 버스가 안 돌아다니니까 4.2km 걸어야 한다고 나오네요. 아, 근데 오늘 이렇게 손님이 이렇게 이거 핫팩도 주고 또 다른 손님은 팁으로 2만원 주고 하니까 아, 오늘 좀 매출이 좀 늦게 시작했지만 잘 나왔어요. 아, 근데 이렇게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이렇게 마지막에는 딱 수원 복귀콜까지 딱 타고 집에 4.2km 걸어 다니면, 집에 4.2km까지 걸어가면 그냥 뭐 운동 삼아 걷는다고 생각하면 되죠, 뭐. 아, 그래도 오늘은 저한테는 물금이 아니라 불금 효과가 일어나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이런 날이 좀 맨날 있었으면 좋겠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죠. 좀 이따 봬요. 저 지금 그냥 집으로 4km 걸어갈 생각이었거든요. 그런데 아빠랑 통화하면서 걷다가 갑자기 집 근처로 가는 콜이 뜬 거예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아빠한테 그냥 아빠 이거 집 근처 가는 복귀 콜 떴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다음에 통화하자고 하고 그냥 집 근처 가는 거 콜 잡았어요. 어차피 1km 걸어서 집으로 더 빨리 가면서 돈 버는 게 훨 낫죠. 이럴 때 이런 행운이 딱 떨어지네요. 좀 이따 봬요. 네, 저는 집에 지금 8콜 완료했고요. 오늘 순수익은 23만 9,900원 벌었네요. 마지막에 여기 집 근처 오는 콜이더라고요. 금곡동 오는 거요. 아, 이거는 도저히 콜 버튼 눌러야죠. 그래서 오늘 좀 기분 좋게 마지막 피날레 장식이 완전 아름답게 끝났네요.
가끔 이런 날도 있는 것 같아요. 와, 처음에 오더를 잘 잡다가 중간에 아까 서울 가는 게 47분 운행에 실수익이 29,000원은 아, 이건 도저히 좀 아닌 것 같아서 콜을 수락을 안 했는데 그 이후로 1시간이 시간이 죽었잖아요. 그리고 용인 공세동 가고, 그리고 이제 모란시장에서 강남 가는 거 잡고, 강남에서 또 수원 오는 거 잡고, 또 너무 추운데 걷다가 집 근처로 오는 콜 잡고, 약간 아까 1시간 시간 죽은 거에 대한 보상을 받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. 저는 영상 편집하고 잠을 잔 후에 저녁에 봬요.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